야, 월드 이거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가, 이게 핵심이네. 천육백칠십사만 다이아, 현금 이억 오천만원. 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아, 우리 앞서 어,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비에스한테 이긴 그림만 나왔는데 사실 우리가 비에스한테 졌습니다. 보스 형이 또 무한과금력을 펼쳐가지고 졸라 쳐맞다가 지금 서버 이전이 나와서 삼 서버로 일단 도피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원래 구도는 빅보스 수삼 이회장 vs 팡이요 지오아제 테쿤 이런 구도였다가 빅보스 형 쪽에 있던 도킹 길드가 외길드로 빠지고 그 길드로 지오아제 형님 길드에 있던 푹찍님이 들어갔어요. 거기에다가 수사명까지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빅보스 이회장 팡이요 지오아제 테쿤 합쳤습니다. 존나 센 길드가 하나 탄생해가지고 뭐 아무튼 이런 상황이 왔어요. 야, 누나야, 제 길드원분들은 좀 어때?
네네.
아, 만족하셔?
아직 근데 서비전이 끝난 게 아니어가지고요.
지금 상황에서 외행성 쟁 했을 때 어땠어 오늘?
아까 이제 전투 거의 풀전력으로 했는데 뭐 완전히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압도적으로 진 것도 아닌 그런 느낌?
어. 와, 밸런스가 비등비등해졌어?
오 대 오까지는 아니고요. 한 육 대 사, 칠 대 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우리가 육이야?
네, 저희가 살짝 유리합니다. 외행성은 보스를 한 마리를 두고 하는 쟁이고 이제 워존 보스처럼 세 마리를 두고 하거나 그런 경우는 또 사이즈가 달라질 것 같아요.
우리 연합원 늘었잖아. 보스 형님이 아이씨 이야기는 안, 하, 안, 하, 안 하시던?
아, 네, 아직 뭐 그런 얘기까지 하기에는 다들 서로 좀 정신 없으셔서.
아직 그런 조율 단계는 아니고 연합을 방금 했으니까 한번 어필을 좀 해봐야겠네, 보스 형님께.
네네.
아, 보스 형이랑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는데. 보스 형이 뭐라 하셔?
그 연합 공개 이후에는 방송을 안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래? 수사명 저팬다는데. <laughs> 와, 우리 수사명은 복수할 수 있겠다. 심지어 다른 게임에서도 적이야. 이건 운명인가? 삼 서버에 길드원 모실 인재는 없냐?
그 저희 서버에 지금 랭킹 삼 등이신가 사 등이신가 그 플로 길드에 한 분이 계시는데 저희 왔는데 팡형 안부 좀 전해달라고 인사하시더라고요. 되게 적극적으로 게임하시는 분 같아요.
어? 모셔오자.
근데 그분 아까 그 어디 방송에선가 오라고 했는데 자기는 라인 못 간다고 뭐 그런 얘기 하시던데.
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좀 살짝살짝 패면은 말 들어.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, 품무방송인이 여러분.
약간 도킹식.
새벽쟁 누나야 두 시 반?
쟁은 아니에요, 형님. 그냥 보탐입니다.
아, 쟁이 아니고, 아, 보탐이지.
하도 쟁만 하니까 이제 쟁인 줄 알고 있다. 드디어 보스템 먹어보는구나. 보탐까지 참여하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일단은 요거를 먼저 좀 질러보고 뭘 받을지 생각해볼게요. 아니, 오히려 구도가 더 재밌어졌는데? 야, 월드 이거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가, 이게 핵심이네. 천육백칠십사만 다이아, 현금 이억 오천만 원. 와, 이거 곧 나오거든요, 여러분. 여기 승리한 연합이 천육백칠십사만 다이아 가져가요. 이억 오천만 원이에요, 여러분 이거. 누나야 좋은데?
나이스입니다. 저희는 어차피 저희 입장에서 정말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었는데 판때기 바뀌면서 다시 힘 넣어봐야죠. 으쌰으쌰 해봐야죠 진짜.
어, 좋은데 누나야? 미쳤는데 이거?
오.
아.
어.
아.
<laughs>
내가 볼 땐 이거 태생론이 맞아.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눌러야 돼. 그냥 끝까지 쭉. 형처럼 잘생겨지려면 라비드 바르면 되나요? 제가 그거에 맞다고 장난칠 수가 없습니다. 광고법 위반입니다. 그럼 당당하게 말할게요. 퀵뷰 가져와. 씨발, 노린 게 그거였구나. 제발. 이제 잘 돼도 근들갑 떨지 않겠습니다. 제발 열 번만. 아, 육십오 퍼센트 열 번이 어려워? 아씨! 아니면 방송화면을 가려놓고 여러분들 강화 끝까지 밀릴 때까지 다 누른 다음에 오픈할까?
아까 빅보스님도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고요, 한번.
떴어?
아니요?
<laughs>
나 안 보고 졸라 누르고 누르고 볼게. 그냥 머리 그냥 고개 숙이고 있을게 여러분. 태생문 간다. 어, 사?
빨간불. 어?
말인데 저거.
사?
사 아니야? 어, 뭐야 씨발. 아, 레벨. 아, 족같다.
<laughs> 뭐야 저거. <laughs>
아니 이거 앞에 오가 뜨면 망한 거 아니야? 씨발.
어?
야, 이거 돈 낭비야 이거 하지마. 미친 짓 아니야 이거. 초비상 도파민 끝남. 아 이거 삼십 분 남았는데 삼십 분 동안 뭐해?
그 로보 제압선권 하셨어요?
그거 혹시나 새로운 로버 출시한다 막 이럴까봐 못 누르겠, 못 누르겠어.
그거 어차피 제압선권으로 안 주지 않아요?
교체는 가능합니다. 아닌가? 교체도 안 되나?
제가 알기로 그때 중동님이 문의했을 땐가? 누가 문의했었는데 지금 뜬 거는 지금 나온 것만으로 된다고 들었었거든요.
아 진짜로? 오케이. 로버 제압권, 제압선권 여러분이 아꼈던 건데 신화도전이거든요. 아니 근데 이거 로, 지금 신화 풀인데 진짜 신화 뜨면 어떡하지? 차라리 안 뜨는 게 나아. 안 뜨고 나중에 신화 재료로 써먹는 게 맞잖아.
그쵸, 전설이 오히려
그쵸?
그치?
좋으니까.
제발 실패. 신화 실패. 갑니다. 이건 안 떠야 된다.
그 실패는 맞아있긴 해요.
제발 전설. 실패!
실패 기원.
실패! 나이스 전설!
<laughs> 뭔가 이상한데?
자 이제 격전지 보스 잡으러 갑시다. 오늘 알에프 컨텐츠는 이걸로 마무리, 마지막 마무리 지을 예정이고요.
떴다! 못 보고 돼!
와 씨발! 와 이게 떠?
와.
와!
삼티까지.
이거 강화도전은 여러분들 일단은 육 강으로 쓰다가요. 복구 이십 일까, 이십이 일까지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때 누르고 레전드 찍을까요? 아 그냥 지금 칠은 눌러볼까? 아 근데 내 생각인데 여러분들 지금 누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차피 고강 쳐야 되는데 괜히 복구 전날에 막 강화하면은 아 이 새끼 쫄아 있었구나, 넌 안 될 놈이다 이러고 안 줘. 그리고 저 일반 강화로 하면은 아 이 새끼 긴장하는구나 안 줘. 그냥 팔 찍어. 그게 맞아.
개멋있다.
팔 찍었어! 이거 그냥 지금 누르는 게 맞아. 복구 받을 생각으로 맞잖아. 십 찍는다. 어차피 복구 받고 쓸 거야. 간다! 구! 십! 와 십! 씨발! 전투력 삼십오만 칠천칠백.
자!
야 전투력 지금 천이백 올랐어. 이거 더 가야 돼. 내가 뭐 이거 팔아서 쌀먹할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그냥 평생 쓴다는 마인드로 가야 돼요 이거. 그냥 상남자로 가. 십이 찍어.
Let's go.
슛! 터졌어. 야 복구 받으면 돼. 복구 받으면 돼.